일본어로 헌팅을 난빠라고 합니다. 어, 헌팅한다 하면은 난빠스루, 헌팅 당했다, 난빠사랬다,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난빠의 어원에 대해서 찾아보니까요, 일본의 에도시대, 우리나라의 조선 중후기에 해당하는 에도시대부터 사용하던 말이라고 하는데요. 강경파에 대해서 유연한 파, 난파가 어원이라고 합니다. 유연하게 설득하고 이런 것에 기인하다 보니까 사람을 꼬시는, 설득해서 꼬시는, 자기 편으로 만드는 그런 게 와전이 돼서 이제 헌팅을 하는 것을 난빠라고 부르게 된 것 같습니다. 도쿄에서 난빠를 하는 장소로 유명한 곳은 시부야, 신주쿠, 이케부쿠로처럼 어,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돌아다니는 곳인데요. 꼭 이 지역에서 난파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어, 젊은 사람들이 왕성하게 활동하고 이동하는 곳 어디서든지 이루어질 수 있겠죠. 난파를 하기 위해서는 뻔뻔하기도 하고 말과 행동에 설득력이 있어야 하잖아요. 어, 이 난파에 대해서 잠깐 어, 사전적인 의미를 한번 보겠습니다. 토크니 특히 단세가 조세니 코에오 카케루 코토 난파 또 이, 남성이 여성에게 코에오 카케루, 말을 거는 것을 난파라고 해서 조세가 단세니 코에오 카케루 바아이와 여자가 남자에게 말을 거는 경우는 갸크낭, 갸크난빠의 랴크, 줄임말이죠. 갸크낭 또 이와레루 라고 한다고 합니다. 어, 난빠를 말할 때 이 쿠도크라는 동사도 조금 음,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요. 말로 끈질기게 설득하는 것을 쿠도크라고 합니다. 사전적인 의미를 한번 보면요. 쿠도크, 그리고 한자를 섞어서 쓸 때는 이렇게 입구자에 설자, 크 이렇게 해서 쿠도크라고 합니다. 말로 설득하는 거죠. 어, 첫 번째 뜻은 납득 사세요도 납득시키기 위해서 시키리니 뭐 줄곧 끊임없이 어, 세토크 시다리 설득하거나 콩간 시다리 스루 간언하는 거, 지분노 오모이도리니 시오도시 자기의 의도대로 하려고 해서 이로이로 니 이유 여러 가지로 말하는 거. 예를 들면 치치오야오 쿠도이테 쿠루마오 가와세루, 어, 父親 아버지죠. 아버지를 설득해서 꼬셔서 차를 사게 하다. 言葉巧みに口説く. 言葉 말이죠. 巧みに라는 것은 좀 교활하게, 교묘하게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말을 교묘하게 잘해서 꼬시다, 설득하다. 두 번째 뜻으로는 이제 오늘 주제인 異性に対して 이성에 대해서 自分の意に従わせようと 자신의 의도에 따르도록 しきりに言葉で迫る. 음, 끊임없이 말로 迫る라는 것은 뭐 공격하다, 압박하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ナンパ를 할 때는 이렇게 くどく必要がある, 이렇게 くどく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 사진은요, 이케부쿠로에키 키타구치라고 써 있는데요. 이케부쿠로가 도쿄에서도 두 번째, 세 번째 정도 되는 큰 도시다 보니까 사람들의 통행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히가시구치, 니시구치, 키타구치, 뭐 니시구치 같은 경우엔 서쪽 출구죠. 서쪽 출구 중에서도 북쪽이냐, 뭐 중앙이냐, 뭐 이런 식으로 나뉠 정도로 출구가 많습니다. 근데 저의 경우에는 세이부 이케부쿠로센을 타고 집에 가야 했는데 그때 사용했던 출구가 이케부쿠로에키 키타구치가 제일 가까운 출구였네요. 그리고 이케부쿠로에키 히가시구치 동쪽 출구 나오다 오른쪽에 보면 마츠모토 키요시라는 약국이 있습니다. 어, 일본의 약국, 이 마츠모토 키요시라는 약국은 드럭스토어예요. 드럭스토어. 그냥 우리나라에서의 약국하고는 다르게 뭐 잡화점 비슷한 약국입니다. 그래서 아마 미국도 이런 드럭스토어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이런 드럭스토어는 없죠. 그러니까 일반 편의점 같은 데서 discount shop 이런 데서 약 종류 안 팔잖아요. 근데 일본의 약국은 잡화와 함께 간단한 약품, 뭐 소독약, 감기약, 뭐 이런 간단한 것들은 이 약국이라고 하는 곳, 마츠모토 키요시 같은 드럭스토어 같은 약국이 있고 의사의 처방전을 가지고 가서 타는 약국도 따로 있기는 한데요. 아무튼 어, 일본은 우리나라와의 약국과는 다르게 이런 드럭스토어도 있다. 어, 여기가 이케부쿠로역 히가시구치에서는 만남의 장소 중에 하나로도 쓰-, 쓰이기도 합니다. 저도 실제로 어, 이케부쿠로에서 친구 만날 때 마츠모토 키요시를 짧게 마츠키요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음, 뭐 마츠키요 데 아오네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마츠키요 앞에서 만나자 뭐 이렇게 했었는데요. 일본어 전공자로서 난빠에 도전해보자는 것은 당연한 발상이겠죠.
이때 일본어 학교 외에도 이동 중에는 라디오를 듣고 집에서는 예, 츠타야라는 이제 비디오나 씨디 이런 거 빌려, 빌려주는 렌탈 전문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디비디 같은 거 빌려서 비디오도 빌리고요. 아마 이, 아마 이때는 비디오였던 것 같아요. 디비디는 조금, 어, 많지 않았던 때인 것 같은데, 아무튼 일본 드라마 빌려서 집에서 보고 또 룸메이트랑은 좀 어설픈 일본어 회화로, 어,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좀 나름대로, 어, 일본어 회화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좀 노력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아, 이때, 어, 집에서 봤던 일본 드라마 중에 히토츠 야네노 시다. 야네는 지붕이거든요. 히토츠 야네니까 하나의 지붕이죠. 한 지붕 아래라는 제목의 드라마를, 아, 뭐 한 드라마기 때문에 뭐 일곱 편, 열 편 정도 되거든요. 그거를 밤에 밤새서 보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이 드라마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나왔다고 하는데요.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일본에 사 년 동안 있었는데 그때에 이 드라마의 인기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같은, 어, 일본 학교에 다니는 어떤 여학생이 아, 이, 이 드라마 빌려보면 재밌다고 막 해서 그래서 저도 빌려보게 됐었네요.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 일본에 유학 온 다른 나라 학생들을 상대로 일본어를 가르쳐주는 자원봉사를 하는 모임이 있습니다. 뭐 그런 게 일본어 학교 게시판에 이런 모임에 대한 정보가 뭐 붙어 있거나 합니다. 그 저도 매주 수요일에 이케부쿠로 옆에가 오츠카라는 곳이 있는데, 오츠카 아마 다이니 쇼가콘가? 거기에 가서 일본 사람들한테 일본어를 배웠었거든요. 외국 유학생들의 관심이 있는 젊은 일본 학생들도 있었고 또 나이 드신 분들도 있었는데, 아무튼 돌아가면서 그런 분들한테 뭐 프리토킹의 형식으로 일본어를 배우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나름 일본어 회화 능력을 기르고자 노력을 했었는데요. 한편으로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난파도 많이 시도했었습니다. 몇 명 성공한 적도 있기는 했었는데 뭐 제대로 된 상대를 만나본 적은 없었어요. 예, 그러다가 일본에서 새해를 맞이하고 그렇게 해서 첫 겨울을 보내고 따뜻한 어느 봄날, 어, 드디어 저에게도 귀엽고 예쁜 여자친구가, 어, 생겼는데요. 일본어로 속담을 고토와자라고 합니다. 고토와자. 어, 일본어 고토와자 중에 속담 중에 헤타나 테뽀모 카즈우자 아타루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떤 뜻이냐면 一つがダメでも 하나가 불발이다 하더라도 たくさんやってみれば 많이 해보면 中にはまぐれ当たりもあるという例え. 그 중에서 운 좋게 まぐれ当たり, 운 좋게 적중되는 겁니다. まぐれ当たりもあるという例え. 그러한 예다. 난빠를 많이 시도하다 보니까 그 중에서 하나가 걸린 거죠. 이 속담과 아주 핏다리 정확하게 일치하는 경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이 말 그대로 많은 시도 끝에 하지만 뜻밖의 상황으로 여자친구를 카노조라고 하는데요. 저한테도 카노조가 생겨버렸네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자친구랑 놀러 갔던 곳은 다음 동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